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4월 21일 수요일 롯데자이언츠가 강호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2021년도 시즌 첫 연승을 장식했는데요. 사실상 사전 프리뷰 예상대로 양팀은 도합 25안타로 10대9 그야말로 난타전 게임을 만들어냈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웃은 건 롯데였는데요. 하지만 5회까지 잘 버텨오던 슈퍼루키 김진욱 선수는 상대팀 김재환이라고 하는 벽에 또다시 아쉬움을 삼키고 말았습니다만, 저도 한 사람의 롯데팬으로서 너무나도 분한 마음에 그 두 번째 홈런이 순간 리플레이길 바랬습니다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5이닝간 5실점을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프로 무대 첫 승에는 실패를 거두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곧바로 나온 6회 1사 1, 2루 상황에서 터진 이대호 선수의 좌월 3런 홈런에 힘입어 롯데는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기세가 꺾일 뻔했던 5회 공격, 곧바로 따라가는 홈런을 만들어낸 오윤석 선수라던가 경기간 멀티히트를 작성한 선수들도 대거 있었고, 전체적인 공격 흐름이 밸런스가 상당히 좋았던 거인 군단이 되었는데요. 이날 경기에서 8회 한번 꺾일 뻔한 상황을 연출을 한 셋업맨 구승민 선수는 본의 아니게 세이브 조작단 역할을 하면서 클로저 김원중 선수에게 첫 마수거리 세이브를 선사하게 되었는데, 어쨌든 상대팀 두산 역시 롯데 입장에서는 선발 유희관 선수를 4회를 다 채우기 전에 끌어내리기도 했고, 이후 필승 계투진들을 모두 소모시키며 이어지는 3차전에서의 스윕 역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KBO 리그 최강의 투수로 손꼽히는 롯데 댄 스트레일리 선수가 출격을 하는 오는 22일 경기는 두산 입장에서도 팀의 가장 믿을 수 있는 선발 카드인 외인 로켓 선수를 내세우며 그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는 입장이 되겠는데요. 로켓 선수는 빠른 투심을 바탕으로 체인지업과 커브에 의존을 하는 투수인데 구종 개수도 많은 선수가 되겠고, 전체적으로 구속도 빠른 데다가 곧게 꽂히는 속구보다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많은 지저분한 볼을 많이 구사하는 선수로 알려졌는데, 마찬가지로 기동력이 느린 롯데 타선은 이번 2차전과 같이 세밀한 야구보다는 이런 투수 유형일수록 분위기를 일순간에 가져오는 이른바 일발 장타가 또다시 한번 연출되어야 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되겠습니다. 특히 나름대로 다득점 경기 후 차갑게 식어버리는 일종의 전통 아닌 전통을 이번 2차전에서 깨부순 롯데의 기세를 바탕으로 하여 낯가림의 나쁜 전통 역시 이번 3차전에서 확실하게 지워버리는 경기를 만들었으면 하는 개인 바람도 가지고 있는데요. 롯데 댄 스트레일리 선수 역시 지난 경기에서는 잘 던지고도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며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기도 했고, 에이스 투수답게 어렵게 만들어낸 연승의 기운을 더욱 확실하게 이어갈 수 있는 어려운 소임을 맡았습니다.
참고로 지난 시즌 두산을 상대로 두 경기 선발 출장 기회 속 승 없이 1패, 평균 자책점 7.00을 기록하며 유일하게 승리를 못 잡아낸 팀이 또 두산이었을 만큼 자존심을 구겼던 스트레일리 선수였는데요. 올 시즌만큼은 확실하게 상대팀 타선을 압도를 하면서 철벽의 모습으로 그야말로 완벽한 투타의 조화를 이뤄내며 3연승에 내디딜 수 있는 강팀의 조건을 조금씩이나마 채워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말이지 어렵게 이뤄낸 시즌 첫 연승이 되겠는데요. 이어지는 두산과의 3차전 역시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